뭐?
<laughs> 뭐 임마.
왜? 왜?
<laughs> 자기야 일로 와봐.
왜?
지금 영상 시작 한번 해보게.
우리 주신님들 안녕히 계셨어요?
그지? 안녕히 계셨냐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가 생각보다 좀 길게 쉬었죠.
네.
네, 원래 삼 주 정도 쉴까 했는데 한 달을 쉬었거든요.
네, 겨울잠을 자고 왔습니다.
겨울잠.
네.
네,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뭐 운동하고 술 먹고.
<laughs> 아니 맨날 왜 쉬고 올 때마다 뭐 했냐고 물어보면 운동하고 술 먹었대.
아, 근데 그거밖에 한 게 없어요.
어, 그리고 또 대판 한번 싸웠죠.
아, 그건 뭐, 아, 네네, 그렇죠.
네, 크게 한번 싸우고. 네.
사내만 했죠, 또.
<laughs> 네, 우리는 그렇게 지냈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주제가 있습니다.
네. 음.
주제.
주제요.
네, 제가 주제 넘지만 주제를 한 가지 가져왔거든요.
정말 주제가 넘었습니다, 지금. 주제 넘었네요.
<laughs> 왜 어색하냐?
아.
<laughs> 아, 일단 앉아봐.
<laughs> 어.
오늘은 좀 자기랑 좀 할 얘기가 있거든.
아, 그래?
음, 일단 좀 앉아봐봐.
간만에 할 얘기가 있네.
음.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볼 거냐면 결혼 후기야.
음. 음.
결혼 후기.
결혼 후기.
음, 십팔 년 산 부부의 결혼 후기.
상품 후기 뭐 이런 것처럼. 어, 어.
아, 비슷한 거야. 음. 일단 결혼에 대해서 평점을 한번 매겨보자.
몇 점 만점이야?
오 점 만점이지.
오 점 만점이야?
어, 이게 맛집이라고 생각을 해.
응, 응.
어.
나는 그래도 오 점.
오 점?
응.
만점이야?
응. 난 재밌는데?
아, 그래? 아, 그래?
어.
오.
<laughs> 아니, 근데 왜 놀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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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지.
왜?
만점을 주니까. 아, 내가 그렇게 완벽한 남자야?
아니, 아니. 그런 얘기는 안 했어, 내가.
그러면.
그냥 자기랑 안 맞아도 이렇게 맞춰가는 재미.
어. 음. 아, 그래?
응. 나는 그냥 괜찮은데?
음. 어, 진짜 의외인데?
결혼 생활 재밌는데?
그럼 일단 나도 얘, 얘기할게.
<laughs> 아, 아, 어.
<laughs> 때리지 마. 내가 어, 지금 이거 방패 삼아야 돼, 방패.
어, 얘기해봐.
나는 한 삼 점 오 점 정도.
어.
<laughs> 소매 걷지 말고.
아, 삼 점 오 점? 아, 삼 점 오 점?
어, 나는 한 삼 점 오 점 정도 되는 것 같아.
왜?
일단 왜인지는 어, <laughs> 나가, 나가서 얘기하자, 나가서.
응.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너 기분 나쁘잖아, 솔직히.
아, 얘기해, 지금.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아, 그래? <laughs> 방금 말투 뭐예요?
<laughs> 나는 모든 걸 다 수용합니다.
<laughs> 어. 아, 그래서 왜인지는 이젠 천천히.
응. 천천히?
어, 우리 어차피 오늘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응, 응.
어, 꽃놀이 보러 가면서 한번 천천히 이야기를 해보자.
응. 되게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마지막 영상이 되는 건 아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어, 타당한 이유가 있지, 또.
아, 타당한 이유가 있어?
어, 한번.
참네. 삼 점 오 점이라고? 어?
<laughs> 왜 그래요, 또. 네?
건방지게 감히.
기분 좋게 또 데이트하러 가면서 또. 내가 왜 자기 삼 점 오 점을 줬는지 알아?
몰라.
자기의 과묵함 때문이야. 근데 너도 인정하지? 너 되게 과묵한 거.
응.
너는 완전 우리 아빠 같아. <laughs> 어, 밥 먹을 때도 애들 말하고 있으면은 막, 어?
<laughs>
밥 먹을 때 떠들지 말라고 하고.
그럼. 아니, 밥 먹을 때 밥을 씹어야지. 말을 하면 어떻게 밥을 씹어?
<laughs> 아니, 아니 조선시대냐고요, 아주머니. 좀 가족끼리 좀 밥 먹을 때 좀 대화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드라이브 같은 거 갈 때도.
피, 피나. 아우, 자기는 말이 너무 많아.
<laughs> 그러니까 너는 나 말이 너무 많다 그러잖아.
그래. 아.
아, 네가 근데 상대적으로 말이 너무 없어.
자기가 너무 말을 많이 하니까 내가 말을 안 하는 거야.
아니, 내가 말을 안 하면은 우리가 <laughs> 자기 한마디도 안 해.
피곤해서.
한마디도 대화를 안 해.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정- 이 정도 연차가 됐으면 굳이 말을 안 해도 돼.
어. 아씨, 무슨 소리야. 그럼 남은 인생 그냥 어 뭐 카톡으로 해?
<laughs> 편, 편지, <laughs> 편지.
뭔 편지를 해.
붓글씨로 해가지고 자기야.
야, 근데 너가 날 오 점 만점 준 게 좀 의외다.
조잘조잘. 난 자기한테 만점을 준 게 아니야. 나는 결혼 생활을 얘기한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게 내가 몫이 있잖아. 뭐 결혼 나랑 안 했어? 딴 사람이랑 했어?
아니, 내가 말하는 건 전반적인 그런 상황, <laughs> 상태인 거지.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부정해?
아니, 자기, 아니, 자기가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자기에 대해서 오 점 만점을 준 게 아니라니까?
왜 부정해? 네가 진 거 같아? 어. 그러면 결혼 누가 했어?
결혼 후기. 내가 했지.
아, 누구랑 했냐고.
<laughs> 너랑 했지.
그래.
어.
그럼 어떻게 보면 나의 점수가 오 점 만점인 거지.
근데 이제 거기에서 내가 역할이 크다.
나의 어떤 점이 이렇게 좋았어? 말해봐.
<laughs>
<laughs> 말해봐봐. 어떤 점이 이렇게 좋았어? 얼굴?
아니. <laughs> 아, 침 뱉어도 돼?
<laughs> 어? 드넓은 어깨?
<laughs> 드넓은 어깨래.
<laughs>
아우.
어, 여기 좋은데, 자기야?
그러게. 바람이 없네, 여기는.
어, 바람도 없고 날씨 진짜 따뜻해.
어.
와, 이거 여기가 진짜 이쁘다, 이 바다가. 와, 괜찮은데?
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슬슬 이걸 하고 싶지 않아?
어, 어. 아, 난 하고 싶지.
그지?
어, 나 근데 지, 지난주에 꽝 치고 갔잖아, 가서.
복수전 해야지, 자기야. 어. 뭐.
저거 범섬인가? 저게?
저게 범섬이야?
어, 범섬인가 그럴 거야, 저게. 정확히는 몰라. 서귀포 분들 알려주세요. 저게 무슨 섬인지.
<laughs>
어, 저기야.
응?
우와.
어? 계곡 흐르네. 어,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일 년 후에 보내는 편지함이래. 빨간 우체통에 넣으면 일 년 후에 보낸대.
어. 아, 펜이, 펜이 없잖아.
아, 펜이 없어?
자기야, 혈서라도.
<laughs> 혈서는 무슨 혈서야.
<laughs> 자기 손가락 줘봐.
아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아이디어 좋다, 그지?
응, 일 년 뒤에.
그러면 나는 가족애한테 아낀다.
어, 시작을 이렇게 쓸 것 같아. 일 년 뒤 너가 아직 살아있다면 <laughs> 이 편지를 받겠구나 하면서.
<laughs>
그지?
나는 첫 번째 줄이 행운의 편지.
어.
<laughs>
와, 유채꽃 진짜 만발했네, 서귀포는.
그 봐, 서귀포가 더 따뜻하니까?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일로 가는 거 같은데?
어디가, 치, 치, 이거 할까?
뭐? <laughs> 아니, 그 공원이 어디야?
<laughs> 나도 처음이라서 모르겠는데?
이쪽일 것 같지 않아? 공원은 뭔가?
그치? 이쪽으로 가보자.
어, 어. 어? 이거 봐봐. 헉, 이거 봐, 저기야.
뭐야, 이건?
새싹이 이제 나오잖아. 봄이 왔나 봐. <laughs> 왜?
뭐?
아, 왜?
뭐야? 어, 나 지금 은우랑 대화하는 줄 알았어.
<laughs> 어, 아니, 기분이 묘하지 않아, 자기야?
<laughs> 좀,
또다시 봄이 왔다는 게?
아니, 우리가 지금 마흔세 살인데.
사십, 사십삼 살이요?
<laughs> 매해 그렇게 봄이 오고 가을이.
예? 아니, 어, 말, 나이도 말로 표현 못합니까?
<laughs>
사십삼 살이요? 이거야말로 은우가 말하는 방식 아니야?
아, 은우랑 대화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
어? <laughs> 자기야, 저쪽으로 이렇게 가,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저쪽 길?
그러게.
어?
길이 없는데?
뭐야?
여기 이제 절벽인데?
아, 그래?
끊겼어.
아, 그럼 절로 뛰어야 되는 건가? <laughs> 절벽으로?
<laughs> 자기 먼저 가봐봐.
<laughs> 뭐야.
뒤에서 밀어줄게.
아씨.
여기 아닌가 봐. 잘못 왔어.
아, 나 진짜. 아니, 힘든 길 끝에 절벽이 있으면 안 되잖아. <laughs> 어?
<laughs> 지상 낙원이 펼쳐줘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자기야, 우리의 미래인가?
<laughs> 힘든 길 끝에 절벽이 있는 게?
<laughs>
아, 이거 좀 너무 그러지 않아? 아, 오늘 진짜 덥다.
응.
이 자기랑 나랑 지금 계속 뽀뽀하고 있는 거 알아, 근데? <laughs> 간접 뽀뽀 계속 하고 있는 거 알아?
각을 챙겨왔니? <laughs> 소독해야 될 것 같은데? 알코올솜이라도 조금 챙겨올 걸.
나는 자기야, 매화를 보고 싶어.
응. 매화?
응, 매화 이쁘잖아.
예쁘긴 한데 진짜 까탈스럽긴 하다.
<laughs> 왜? 아, 이, 아, 유채꽃은 우리 동네도 폈어, 자기야.
아, 지금 유채꽃이 만발인데 왜 매화를.
서귀포까지 왔는데. 매화 어때?
매화?
응.
그건 또 어디 가야지 있는 거니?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저기 중문 가는 쪽에 놀이매 공원이라고 있어.
응. 어?
테마파크. 놀이와 매가 합쳐져서 놀이매.
매가 있어? 그러면?
매화의 매.
아, 매화.
<laughs> 진짜 독수리 같은 그 매 말고.
<laughs> 아, 아, 나 그 매 생각했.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아. 아.
괜찮네. 멀지 않네, 자기야. 그래.
그래, 여기서 다 거기야.
사십 분밖에 안 걸리네.
<laughs> 사십 분 걸려?
<laughs> 어, 이십오 킬로미터.
아, 제주도 왜 이렇게 커, 자기야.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거의 천안에서 대전 가는 거 아니야?
집에 가, 집에 가, 그럼.
<laughs> 집에 갈까?
<laughs> 집에 가?
<laughs> 아이씨, 꽃놀이고 뭐고 그냥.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난 매화를 좀 봐야겠어.
꽃집에 안 파나? 매?
야, 이봐, 빨리 벨트 해.
매화? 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도민 두 명이야? 근데 아까 넌지시 저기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매화는 이미 졌대.
응. 응. 에? 벌써?
어, 이월 달이면 진대.
아, 그래?
어.
야, 그럼 여기 왜 온 거?
<laughs> 또, 또 이렇게 이런 거 나무까지 <laughs> 오려고.
<laughs> 진짜. 어, 저건 뭐야?
근데 목, 어, 목련. 목련은 있대.
아, 아, 목련.
어, 벚꽃은 아직 안 폈고.
오. 우와, 저기요.
응, 왜, 왜?
우와. 아, 여기 풍경이 예쁘네. 연못 같은 것도 있고.
아, 연못이 있구나.
그지?
어.
어, 아, 좋네.
예쁘다, 여기.
어.
괜찮은데?
그지?
<laughs> 어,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해, 그지?
<laughs> 갑자기 마음에 들었지?
뭐, 나룻배 같은 거 타고 저기 가는 건가?
어, 그런가 보다. 아, 수리중.
아, 수리중.
아, 하필 또 이것도 수리중이야?
아, 이런 거 내가 잘할 수 있는데.
그러게.
이렇게 이렇게 줄 땡기면서 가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럼 갈 수 있는데.
그러게.
자기만 있으면.
그럼.
<laughs> 어?
여기 투어 해주지, 이렇게.
<laughs> 오, 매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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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야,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줌 땡겨, 빨리.
이건 뭔 꽃이야?
<laughs> 이것도 목련 같은데?
<laughs> 이거 무슨 꽃이야? 아, 그래?
어.
오, 향이 있어, 자기야.
있어?
향 맡아봐봐.
향이 있어?
어, 향이 있어, 향.
<laughs>
<laughs> 키도 조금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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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좋다.
<laughs> 향이 있지? 어, 향이 있네.
어.
우와.
우와, 자기야 여기 이쁘다.
아, 이거 포토샵 되게 많다.
포토샵이 아니야, 포토존. 뭔 포토샵이 많아. 어도비야? <laughs> 어?
아,
<laughs> 아, 왜? 아, 그러니까 내 앞에서 말 좀 잘해줘. 내가 지적 안 하게, 자기야. 뭔 포토샵이 많아. <laughs> 자기야, 꼴보기 싫지?
아, 진짜. 어.
미안해.
아, 근데 나도 말하면서 아차 싶거든.
아, 그래?
어.
아, 예쁘게 좀 앉아봐. 또 깡패같이 앉지 말고.
<laughs> 이게 튀어나와서 불편해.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으라.
으라. <laughs> 으라.
<laughs> 으라, 으라. 아.
<laughs> 아, 잠깐 좀 쉬자, 자기야, 그늘에.
어, 정자 좀 찾아보자, 자기야.
어, 더워, 더워.
어.
아, 바람 불고 시원하고 좋다.
그러게, 여기 딱이다.
어, 아우, 잘 찾아내, 아주.
사람도 없고, 그치?
어. <laughs> 또, 또 신발 벗기 시작했습니다, 또.
<laughs>
예, 이 아주머니 또. 아, 근데 돌고 돌아서 이제 결혼 후기로 얘기를 하자 보면, 어, 하자 보면, 이래 하자면, 아, 나는 무조건 추천이야.
응. 아, 맞아. 우리 결혼 후기 얘기하고 있었지. 어.
나는 항상 추천을 해왔고.
응. 한 그루의 나무처럼.
아, 나는 자기 뭐 요리 못하고, 뭐 나한테 욕하고, 술 먹고, 난 다 괜찮아. <laughs> 어, 자기야, 다 괜찮아. 다 괜찮은데, 그 무뚝뚝함이 좀 그래.
응.
안 무뚝뚝했으면 좋겠어, 나는.
네가 그런 여자를 만난 거야.
<laughs> 아니, 그래.
어?
맞아.
근데 나 이거 좀 이미지 좀 잘 만들어줘야 돼. 나 진짜 이렇게 무뚝뚝하고 남자스럽고 억척스럽고 이러지 않거든.
그걸 내가 어떻게 만들어?
<laughs>
<laughs> 그 영상에서 너가 솔직하게 비춰지는 모습인데 그걸 내가 어떻게 만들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댓글에 가끔 그런 게 있더라고.
어. 뭐.
아, 이 여자랑 대체 왜 결혼한 거지? 이렇게 댓글이 있어.
아, 아니, 근데 누군가는 그렇게 느낄 수 있지.
어, 무, 왜냐면 뽀뽀 그 쇼츠도 뽀뽀 안 한다고 막 그러고 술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고.
어, 아. 아, 근데 뭐 나도 그래, 자기야.
응.
나도 여자들, 여자분들이 봤을 때는 나 최악의 남편일 수 있어. 되게 꼴보기 싫다, 저 남자, 이런 사람들도 많아.
음,
음.
그렇게 진심을 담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구나.
<laughs> 아, 그래서 나는 이제 그 내 후배가 물어봤다 그랬잖아.
<laughs> 어. 음, 음, 음,
진짜 행복하냐고. 나는 행복하다고 말을 했어.
음,
근데 이제 신혼부부 친구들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일단은 좀 더 살아봐야 돼.
음.
어, 이 한 사람에 대해서 알려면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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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상대방을 고치는 것보다 내가 고쳐지는 게 나아.
뭐 명언만 자꾸 얘기하라 그래, 얘는.
<laughs> 아니, 자기야, 나 요즘에 자기야.
아니, 진짜. 아니, 대화를 하자고. 대화 맥락에도 맞지도 않는 자꾸 명언을 뱉지 말고. 자기야.
그래서 항상 배우는 자세로 해가지고 배우자라고 하는 거야.
어. 그래? <laughs> 저거 또, 또 어디서 또 봤다, 인스타 같은 데서.
<laughs> 어, 저장해놨어.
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자기야, 이 상황에 맞춰서 뱉어야지.
<laughs> 써먹으려고. 응. 아니, 맞춰지면 되죠.
어?
아, 다 알아들어. 다 알아들어.
<laughs> 아, 일어나, 일어나. 어? 저 뭐냐, 슬슬 걸어서 나가자, 이제. 어, 저기 앞에 보니까 막 물고기 먹이 주는 것도 있던데.
그래?
어, 고기 먹이도 좀 주고 가야지. 왔는데. 우와, 완전 퍽퍽퍽 하고 먹어, 그지?
어.
똑똑똑.
어머니 다녀왔어요.
왜 벌써 왔어요?
<laughs> 빨리 왔습니다요.
왜?
아, 서귀포 갔는데 꽃 보러 갔는데 꽃이 없어요.
네.
아, 가시리로 가야지.
가시리?
가시리가 어디래요, 어머니?
아, 제주에 사시면서 가시리를 모르시다니.
그러게 몰라요, 저. 아, 어머니 뭐 드시고 계시는 줄 알았더니 빨래 계시네.
커피요.
<laughs> 내가 들어오면서 그랬거든요. 어머니 뭐 드시고 계시면 웃기겠다. <laughs>
끼가 빠지셔?
어머니 저 그나저나 좀 한 달 만에 카메라 켰어요. 네?
축하해요.
인사 한번 드려요. 그래도 구독자님들한테.
안녕하세요.
<laughs> 목소리가 <laughs> 아니 꼭지랑 꼭지랑 똑같아.
아니야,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너도 아까 그랬어. 얘도 인사하라니까 갑자기 안녕하세요. <laughs> 모녀가 똑같아.
팔삼 장모예요. 보고 싶었죠? 네.
<laughs> 아, 아니 아니 됐다 됐다 됐다.
환하게 벚꽃처럼 다시.
날씨가 미쳤어요, 어머니. 네?
그러게 무슨 놈의 날씨가 여름이야 또.
그니까
엊그제만 해도 또 겨울 날씨더니.
아니 서귀포 갔더니 저 이십오 도 찍혀 있더라고요, 기온이.
응. 맞아. 나도 아까 들어올 때 이십육 도더라 차 안에.
응. 아니 어머니 오늘 꼭지랑 무슨 얘기하고 돌아다녔냐면 결혼 후기.
응.
우리가 십팔 년을 살았잖아요.
아우, 지겹게도 살았어.
그죠?
<laughs> 그래서 꼭지랑 결혼 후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이걸 별점으로 한번 평가를 해봐라. 너의 결혼 생활이 어떤지 오 점 만점에 꼭지 몇 점이라는지 알아요?
응, 응. 오 점.
오! 저는 몇 점일 것 같아요, 어머니?
사 점.
<laughs> 나는 삼 점 오 점이라 그랬어.
너무 건방지지 않아요?
<laughs> 음.
내가 무뚝뚝하다요. 그게 말이 돼요, 엄마? 무뚝뚝한 게 좋은 거 아니야? 나
근데
음.
너무 졸잘되는 것보다.
아니야. 이게 상대적이더라고.
아니야?
상냥하니까 만약에 여기서 또 상냥하면 푼수야 이 집안은.
아, 근데
그러니까.
<laughs>
보면 어머니랑 저랑은 여기서 맨날 떠들잖아요.
음.
그죠? 둘이 커피 한 잔 놓고 계속 떠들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가 아닌 거야.
근데
그래서 우리는 친구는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난 어머니랑 대화하면 너무 재밌거든. 시간도 금방 가고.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둘이 대화할 때 내가 시끄러워서 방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들어가잖아요, 얘는.
음. 방에 들어가.
음.
그러니까 우리는 친구 같으니까 이렇게 이제 그렇게 케미를 맞추는 거고, 부부라면 또 우리 같은 사람 맨날 싸운다?
왜 싸우지? 대화하다가 서로 말 더 하고 싶어서?
<laughs> 그렇지.
<laughs> 그런가?
내가 한 말 가로채서.
그런가?
<laughs> 서로 내, 내 말 좀 들어봐, 내 말 좀 들어봐 이렇게 하다가 싸우는 거야.
아, 그래서 싸우나?
어.
그러다 싸우는 거야.
사위가 그렇다고 해서 친구들 만나서 술을 먹어서 어디 가서 뭐 회포를 풀어 뭐,
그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밖에 나가서 친구 만나서 술을 <laughs> 해버리는 게 나을 것
아, 뭐 어디 가서.
술을 못 먹는데 어디 가서
같아.
응.
<laughs> 아이,
회포를 풀어.
아, 그러니까 어딘가에 풀어야 되고 우리가 그거를 또 옆에서 가족이니까 들어줘야 돼.
나가서 나.
그렇다고 해서 뭐 너 왜 내 말 안 듣니 하고서는 막 저기 하지는 않잖아.
응.
옳소.
응.
아, 지금 또 피. 그럼 둘이
역시, 역시 어머니는
응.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만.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런 사람 하나 있어야 돼.
아, 아, 여기 귀 먹먹해.
어.
앉혀놔야 돼.
아, 귀 먹먹해요.
역시 어머니는 내 편이야.
아니야. 이런 사람 하나 앉혀놔야 돼.
장은채.
왜 이렇게 조용히 들어와?
<laughs> 이 반바지 입은 거.
그치? <laughs> 더워서 더워서.
<laughs> 은채.
아빠 오늘 천 미터 안 뛰었다?
천 미터 안 뛰었어?
응, 응.
그랬어? 응. 은채 안 추웠어 오늘?
더웠어.
더웠다고?
제주 도민이니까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것 같다, 자기야.
그치.
삼월에 반바지 입고.
반팔, 안에 반팔.
어? 이거 삼촌 이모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장은채입니다.
<laughs> 장채입니다.
<laughs> 학교 밥 많이 먹어.
아빠, 오늘 치킨 먹을까?
응. 아우, 나도 치킨
치킨 먹을까?
응.
땡긴다.
아, 그래요, 어머니?
응.
닭발 이런 거 안 먹고 싶어요?
아, <laughs> 또 소주 안주.
아니, 안 먹고 싶어.
아, 또 소주 안주 얘기하는 거 봐. 아, 그럼 치킨 한 마리 시키고 자기가 닭발 먹을래, 자기는?
그럴까? 그럴까?
어, 너 닭발 먹고 싶으면 닭발 먹어.
왜냐면 치킨 먹으면 느끼하잖아.
자, 그러면은 일단 지금 은우 올 시간 됐잖아.
응. 응.
그럼 은우 오면 우리 저걸 언박싱을 합시다. 골드 버튼. 네, 골드 버튼 언박싱을 하고 치킨을 시켜서 먹읍시다.
맞아, 맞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죠? 오케이, 알았어.
응.
은우 왔어?
네.
<laughs> 장은우 잘 갔다 왔어? 어?
아빠, 간, 간식 주면 안 돼?
어, 왜?
간식
간식? 할머니랑 누나 치킨 먹고 싶대. 치킨 시켜줄게. 맞지?
킨?
아, 은우야.
좋아.
그 전에 우리 이거 골드박스, 아니 골드박스가 아니고 골드버튼 언박싱, 언박싱 아니야?
<laughs> 골드박스는 그 뭐 쿠팡 로켓 배송이야.
<laughs> 아, 골드박스는 쿠팡에 있는 거지.
<laughs> 어, 어.
아빠, 나도 안아줘.
아이, 일로 와봐. 잠깐만. 아, <laughs> 줄게, 잠깐만.
아니, 왜 오늘만 안아줘?
야, 이거 언제 뜯어니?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팔삼 부부 적혀있다.
우와.
For passing 백만 subscribers.
<laughs> 아니, 골드버튼에 비해 너무 발음이 어, 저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왜? 저렴해? 응? Present to 팔삼 부부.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
<laughs> 완전 못해.
근데
<laughs>
아빠, 오늘 간식
가볍네.
가벼워요?
주면 안 돼?
아, 치킨 먹자. 치킨이랑 밥 먹자. 은채, 은우 지금 간식 먹으면 밥도 안 먹어서 안 돼. 어.
네.
자기야, 그러면은 이제 치킨 시켜서 먹자.
응. 그럴까?
어, 지금 먹자.
아우, 축하해요.
음. 야, 이거 영상을 키니까 이거 배달 음식을 먹네. 어? 집밥 지겨웠지, 은채야. 어, 아빠 진짜 지겨웠어, 집밥.
응.
아유, 엄마가 한 게 뭐니 뭐니 해도 제일 건강하고 맛있는 거야.
아, 그건 알지만.
맞아요.
응?
몇 킬로?
맛있어?
응.
이 괜찮아, 왜? 좀 묻으면 어때?
음.
응. 아따, 꼬맹이 아주 그냥 요즘 부쩍 외모에 신경을 써요.
아우. 그러니까요.
예, 은채가 조만간 남자친구 데리고 오겠어, 집에.
그럴 때예요.
아, 아니야.
어? 뭐, 뭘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
어딜 데리고 와?
네 엄마는 오 학년 때 남자친구 잔뜩 데리고 왔어, 집에.
근데 없어요, 저는.
잔뜩 데리고 왔다고요, 어머니?
응.
저만 간 게 아니었어요? 오 학년 때?
아이고, 일곱, 여덟 명 몰라.
아니, 너 나 말고 또 사귀었냐, 오 학년 때?
음.
아니, 음.
그러면, 아, 진짜 친구.
친구로.
동네 친구. 나 골목대장이었잖아.
음.
아유, 잔뜩 데리고 와서 놀아.
음.
어.
엄마가 쟤 뭐 정리하다 보니까 카드가 나왔더라고.
네. 카드요?
응. 근데 니네들 이름 이렇게 쓰고 가운데다 하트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봐라. 그러면서 그냥 애들이니까.
첫사랑이지, 첫사랑.
첫사랑이 끝사랑 되는 거야, 이제?
아, 끝사랑인지는 모르지, 자기야.
아, 그런가?
<laughs> 좀 더 알아봐야 알지, 그거.
음.
아유, 그래도 오늘 다행이다.
살다 살다 일일구를 처음 봤어, 나는.
그러니까 일일구에 아유,
나도.
어. <laughs>
아, 그때 생각하면은 가슴이 먹먹해져.
어.
그니까.
그래, 애 키우면서 그 놀라는 게 제일 싫어.
음.
저도요. 엄마도 건강하세요. 저 낳느냐고 애쓰셨습니다.
생뚱.
<laughs> 아니, 자식 키워보니까
그러게.
응. 그제?
그걸 이제 느끼냐?
어, 그 마음
<laughs> 은채 열두 살인데?
아유, 맞아.
이제 느끼네.
열세 살이구나, 열세 살.
가슴을 쓸어내릴 때가 얼마나 많아.
근데 그때 나 아픈데 엄마가 학원 막 억지로 보냈을 때는 좀 <laughs> 서러웠어요.
그 얘기를 잘해. 진짜 서러웠나 봐요, 어머니. 애 얼마나 아픈, 아니 얼마나 아픈 애를 학원을 보내셨길래.
아니, 난 몰라. 아, 옛날에는 학교는 안 빠졌어. 다 보내야 돼.
아니, 학원 얘기하잖아요, 학원.
응, 학원.
학원도 그렇고.
근데 똑같이 한 거 아시죠, 어머니? 은채한테 며칠 전에.
맞아요, 맞아요. 열, 열 펄펄 나는데.
어. 그러니까 은채 열나는데 학원을 그냥 은채가 전화했더니 학원을 가라고 한 거예요, 꼭지가. 음. 너네 만약에 학교에서 아프잖아? 누구한테 전화해야 돼?
아빠.
그렇지. 그래야 너네가 학원도 안 갈 수 있어. <laughs> 엄마한테 전화하잖아? 안 돼.
아빠 내일부터 핸드폰 부셔져 있어.
<laughs> 엄마한테 전화하지도 마.
엄마한테 전화해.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결혼 후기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어찌 보면 이게 후기다, 자기야.
그런가?
백마디 말보다 <laughs> 그냥 이 모습이 결혼 후기 같아, 나는. 그냥 가족끼리 이렇게 그냥 저녁 오손도손 먹는 <laughs> 시간이 결혼을 해야 행복해.
그래, 제일 행복. 그리고 또 내가 먹고 싶은 거.
음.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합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은채 엔딩 시작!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다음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어, 목소리
하나,
어,
커졌어.
둘, 셋, 컷!
하나, 둘, 셋, 하!
저번에 우리가 진짜 싸울 때 살짝 맞짱 뜰 뻔했잖아.
어, <laughs> 어, 지난주에 진짜 맞짱 뜰 뻔했지.
알지? 어, 그냥 손 막, 막 서로 막.
내가 진짜 참은 거다, 너. 봐준 거다.
내가 참았지.
아니야? 너 진짜 조만간 진짜 쌍꺼풀 터진다, 진짜.
너 진짜 향냄새 맡고 싶니?
어?
어?
<laughs> 어? 너, 나 운동했다. 까불지 마라.
너, <laughs> 네가 무슨 운동을 했어요?
어? 나 중학교 때 탁구 배웠다.
<laughs> 탁구 배웠니? 나 배드민턴 배웠는데.
너, <laughs> 너 탁구 라켓으로 너 맞는다 그러다가.
<laughs> 너 배드민턴으로 <laughs> 핑퐁한다 내가. 어?
<laughs> 아,
와, 야자수. 아까 거기서 보는 야자수보다 더 싱싱해.
그러게. 싱싱하네. 아쉽다. 야자만 있었어도 자기가 따는 모습 하나, 그지? 쇼츠 하나 딱 만들면 좋았을 텐데 자기가 올라가서 야자 하나 딱 따가지고 칼로 이렇게 내렸. <laughs>